뭐 달고나 커피.
뭐 달고나 커피도 만들 거고 그 수플릿?
네.
수플레.
어?
수플레 한번 만들어보자.
이거 뭐 뒤에 뭐야?
와, 뭐야 이거?
<laughs>
와.
아, 커피 쏟았다.
아?
아, 누구야?
아.
아, 민기야.
나 아니야.
아, 이 커피는 내 거야. 아,
너야. 너가 했어.
아 진짜.
어.
휴지 없어?
휴지 있겠지.
수플레.
아.
어, 귀여워, so cute.
동호 동호 동호.
응? 응급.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지, 민기가?
해야 돼.
이거 하고 손
이제 만들면 돼? 뭐야 이게?
어.
섹션.
조심해야 돼 그거 할 때.
섹션 아니고 석션.
아, 석션.
뭐야?
달고나 커피가 우리가 뭐 필요하지?
아프시면 말씀 주세요. 앞에 여기 커피가루랑 설탕이랑.
어, 오른손이잖아.
음.
이렇게
어, 설탕을 많이.
이렇게, 이렇게 까고 이렇게 잡, 잡잖아.
종현아,
어.
네.
응?
이걸로 이렇게 맞춰.
거기다 넣는 게 맞냐?
이거 이해가 안 가 지금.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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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야, 괜찮아.
<laughs> 야!
아니, 이거 터졌는데 어떻게 옮길 거야?
여기 저기도 있잖아, 저것도.
야, 민기야, 터졌다. 아, 이거 쓸게요.
어, 했어?
내 얼굴에 다.
와!
아니, 아니야, 왜.
이거 할리 맞아? 아. 어?
네, 또 뭐 하는 거야?
미연이 손 놀리.
이게 이렇게 하니까 나한테는 안 튀네.
<laughs> 미친 것 같아, 진짜. 아. 러브도 화보 같지 않아요? <laughs> 아, 진짜.
됐어, 나 끝.
과학실이냐고.
나는 어? 된 거 아니야?
아.
그럴 수
오,
잠깐만.
있어, 할 수 있어.
야, 이거 느낌 있는데?
아니, 너무 연한데?
그래, 너무 연하다니까.
우리 그냥 계란 후라이 해 먹을걸.
내 거 미숫가루 맛이 나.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자,
하고
제빵사 같아.
오.
나, 어.
커피 다 넣어?
이거 하는 거 아니래.
어, 진짜?
그거 아니고 흰자만.
아.
노른자 왜 안 해?
노른자는 안 하지.
안 쓰, 아예 안 쓰는 거예요?
노른자는 노른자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쓰는 거예요?
노른자는 안 되지.
아, 노른자 안 쓰는 거야? 아, 노른자 먹을 사람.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내가 수플레를 조금 한국식으로 해가지고 수플레 달걀말이를 만들어 볼게.
한국식으로. 와, 와, 하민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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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나 초코 만들고 있어?
어? 달고나 그거.
미숫가루 맛이야.
와, 또 어디서 본 거 있어?
야, 근데 노른자 넣어.
탔네, 벌써 탔네.
타.
약불, 약불, 얘들아 약불. 약불, 약불.
벌써 탔어요, 여러분들.
야, 야, 민기야, 민기야, 지금 할게.
어때? 잠깐만.
약불, 약불, 얘들아 약불. 약불, 약불.
벌써 탔어요, 여러분들.
야, 야, 민기야, 민기야, 지금 할게.
어때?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청년 요리사, 와, 진짜 너무 잘해.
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청년 요리사, 와, 진짜 너무 잘해.
아, 별거 아니야? 아, 근데 냄새, 야, 냄새가 좋다,
와, 벌써 맛있다. 끝났다, 진짜.
우와.
근데.
어, 야, 맛있겠는데?
오! 야. 우와.
와.
우와. 나 방금 봤.
오.
어, 괜찮아.
와,
어, 야, 괜찮은데?
오.
여기에 이제 뭘 해야 되는 게 있어.
아.
오!
아, 민현아, 그거 그렇게 뿌리는 게 아니고
야, 저거.
야, 뭔가 해물파전 같은데?
기다려봐. 이게 장비가 있어야 돼.
채, 채 하는 거?
해물파전 아니야, 이거?
어, 기다려.
난 다 했어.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민현아.
내가 너그 사장님이랑 다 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이거.
나이스!
수플레 만들고 다 했어.
아, 아니야.
나이스, 이마! 누 사장님이랑 밥도 먹고!
<laughs> 아, 살라다 가봐. 다 했어.
우리 애들 잘한다. 우리 애들 잘한다.
아, 이게, 어, 진짜 비주얼은 괜찮아.
잘했다.
오.
지금 거의
팔아도 되겠다. 팔아도 되겠어.
야, 어, 이거.
와,
맛있어?
잠깐만, 포크.
뭐지?
조심하세요.
음.
뜨거우니까.
왜 맛있지?
음.
뭐지?
조심하세요.
음.
뜨거우니까.
왜 맛있지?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이거 이름도 정해야 돼요.
아, 맞네.
이름 뭐 할래?
맞아요. 메뉴 이름도 정해야 되고. 즐거운 추억이 또 하나 쌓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댓글 중에 하나 있는데 너그 사장님이랑 코스요리도 먹고.
네.
그, 네, 이것도 댓글로 올라왔는데
계란.
전마탱에 이어서
네.
전마탱.
계란 존나 달고나.
수플레디스.
아, 수플레디스.
어, 괜찮은데?
나 그것보다는 사장.
느그 서장이랑 그게 좋아?
네, 네.
민기 한 표야 그거.
난
오케이, 나도.
자, 아론이 형. 백, 아, 바꿔줘?
느그 사장 세 표.
어.
형은?
저도 느그 사장 할게요.
오케이, 누가.
저는 민기가 좋은 거 할게요.
어, 좋아요.
좋습니다.
느그 사장 두 표.
네.
맞아.
니 남천동 살지?
맞아.
너희 서장 남천동 살제? 예?
근데 저희, 저희 집 남천동이거든요.
맞아요.
우리 팬이 여기 있네요.
진짜? 예, <laughs> 진짜 남천동이.
뭐였죠?
예? 아, 이, 수영구 남천동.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풍문으로 들었소.
니 남천동 살지?